자, 1부터 100까지 자연수의 곱이라고 했어. 그지? 그러면 첫째 줄 이 뜻이 뭐냐면 얘가 짧게 썼지만 이걸 다 쓴다면 엄청나게 길게 써야 되지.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계속 곱해야 돼. 몇 개의 수를? 100개의 수를 곱해야 돼. 그지? 되겠습니까? 자, 여기에서 소인수 분해하면이라고 했어. 그지? 소인수 분해하면. 자, 이 수업을 지금 5학년들도 듣고 있는데 소인수 분해가 무슨 뜻인지 모르잖아? 자, 소인수 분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서 3까지는 괜찮은데 봐. 3을 더 이상 곱하기로 나타낼 방법은 없지. 그냥 5학년들한테는 3은 3이야. 근데 그 다음 4부터는 어떻게 돼? 곱하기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. 1 곱하기 4에 1은 의미가 없어. 몇 곱하기 몇이 존재해? 2 곱하기 2가 존재해. 이렇게 분해하는 걸 소인수 분해라고 해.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숫자까지. 예를 들면 8을 소인수 분해를 하면 5학년들 4 곱하기 2라고 하는 게 아니라 4는 더 쪼개지지. 몇 곱하기로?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런 느낌이야. 소인수 분해를 모르는 사람은 이 문제를 이렇게 알아들으면 돼. 더 이상은 쪼갤 수 없지요? 또 연습해봅니다. 15라는 숫자가 있으면 15는 몇 곱하기 몇으로 됩니까? 3 곱하기 5로 됩니다. 그 다음에 18로 한번 가볼게. 18은 뭘로 됩니까? 라고 했을 때 이거를 만약에 9, 2, 18이요 하면 9가 또 쪼개지지. 몇 곱하기 몇으로? 그치. 3 곱하기 3 곱하기. 더 이상 쪼갤 수 없게 여기까지 만드는 걸 소인수 분해라고 얘기해. 되죠? 자, 그러면 소인수 분해를 모르는 사람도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거야. 선생님이 강의를 하면 이 강의들을 유튜브에 올리면 어른들이 되게 많이 봐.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모르시겠지? 수학을 안 한 지 막 수십 년인데, 그지? 그럼 그분들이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면 아, 저런 게 소인수 분해구나 이해한단 말이지. 자, 이때 n은 2의 배수도 아니고 3의 배수도 아니다 해서 n은 크게 신경은 안 써도 될 것 같아. 답 구하는데 필요가 없어. 자연수 mn에 대해서 m 더하기 n 값은 하고 물었는데 5학년들도 이건 알 거야, 그지? 여기에 m이 무슨 뜻이야? 2를 몇 번 곱했다? n번 곱했다. 이런 뜻이야. n번. 또 3을 몇 번 곱했다? 알파벳 읽을 수 있지. n번 곱했다. 이거야. 그럼 1부터 100까지 곱이 쫙 있는데 그 안에 이런 식으로 잘게 잘게 쪼갰을 때 2가 몇 번 나오니 3이 몇 번 나오니 이렇게 묻는 문제인 거야. 문제 뜻 이해하겠어? 그럼 그냥 봤을 때는 1부터 100까지를 그러면 열심히 쓴다. 아까처럼 모든 걸 쪼갠다. 그래서 개수를 수작업으로 계속 센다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지. 그지? 이런 느낌은 실제로 푸는 방법이 전혀 아닙니다. 뭐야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가 아니고 이 안에 무슨 논리가 있단 말이야. 그 논리를 선생님이 지금 설명을 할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몇 칸을 그렸어 지금? 가로 몇 줄? 10줄. 세로? 세로 10줄. 10 곱하기 10을 지금 그린 거야. 여기는 누구 자리일까? 여기 선생님 숫자 못 쓸 거 여기에. 1 자리겠지, 그치? 1은 의미가 있어? 답에 영향을 줘, 안 줘? 안 주지. 답에 영향을 안 주는 숫자는 안 쓸 거야. 굳이 다 쓸 필요는 없고 필요한 것만 쓸 거야. 자, 선생님이 지금 색깔을 무슨 색깔 할까? 민트 할까, 민트? 갑자기 소시지가. 자, 좀 이따 할게. 자, 1은 의미 없으니까 넘어가고 2는 의미가 있어?
그냥 2? 그냥 2. 그냥 2 좋아. 그냥 2인데 가운데다 크게 이렇게 써볼게. 그 다음에 또 누가 의미가 있어? 아니, 종류별로 하는 게 좋아. 지금 2 몇 번인지 3 몇 번인지 구해야 되잖아. 그치? 2, 3을 왔다 갔다 하면 규칙을 못 구해. 2는 2끼리, 3은 3끼리 생각할 거야. 이게 좋은 생각의 방법이야. 그치? 머리를 계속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는 거지. 그래서 그 다음 어떤 숫자로 넘어갈까? 4로 넘어가는데 잘 봐. 이거 필기를 잘해야 되는데 4는 몇 곱하기 몇이야? 2 곱하기인데 앞에 2는 민트색으로 쓰고 뒤에 2는 빨간색으로 쓸 거야. 앞뒤를 다르게 쓸 거야. 뭔가를 보면서 생각을 해야 돼. 그 다음에 어떤 숫자? 8로 가면 안 되지. 6에 2 곱하기 얼마가 있어? 3이 있지. 3은 선생님이 무슨 색깔로 할까? 이거 노랑 밖에 그건데? 핑크 하자. 뭐가? 선 색깔을 이랑 겹친다고 좀 봐주면 안 되겠니? 자, 요 정도. 2 곱하기 3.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돼? 8이지. 색깔로 뭔가 느낌을 한번 받아봐. 2 곱하기. 쌤, 그 다음에 색깔 무슨 색깔 할까요? 빨강색 2하고 그 다음 파랑 할게. 파랑 2. 이거 보여? 빨강 파랑을 보고 태극기를 생각하다니 참, 참 6학년스럽다. 야, 뭐 신호등은 아니고? 자, 봅니다. 이게 뭘까? 아직 잘 모를 것 같아. 자, 또 간다. 10의 자리다. 10의 자리, 10은 몇 곱하기 몇으로 써야 돼? 근데 앞에 2를 선생님 무슨 색깔로 쓸 것 같아? 2 곱하기 5는 소시지? 소시지, 이거? 이거? 이 소시지 아닌 것 같은데? 뭐 어쨌든 2 곱하기 5. 자, 이렇게 썼어. 그러면 이 민트 색깔이 의미하는 거에 대해서 혹시 얘기할 수 있는 사람? 민트. 잠깐만, 벌써 나왔어. 대답이. 2의 배수하고 짝수는 같은 말이지. 자, 2의 배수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 파악은 다 되지. 여기 이 맨 앞에 얘네들은 전부 다 2가 다 있는 거지. 12, 여기는 얼마? 22, 여기는 32, 얘네들은 전부 다 2를 가지고 있는 거 맞아? 맞지? 그러면 민트 색깔 2는 이 안에 몇 개가 들어있을까? 민트 색깔 2. 그렇지. 50개는 가지고 있어. 그래서 우리가 M을 계산을 하는데 이 50개는 확보를 한 거야, 지금. 여기까지 이해되겠어? 되게 중요한 구간이 이제 여기서부터. 두 번째 2는 선생님이 무슨 색깔로 썼어? 빨강색이지. 어느 자리에 있냐면 4. 그 다음 8. 두 번째 빨강인데 세 번째 빨강 2는 어디서 나올까?
12에서 나오겠지. 12자리 어디냐면 여기지? 맞지? 12는, 자, 12는 2 곱하기 6이야. 6은 다시 2 곱하기 3이야. 맞지? 그러면 첫 번째 2를 우리가 민트 색깔 2로 볼 수 있는 거지? 두 번째 2는 빨강 2고. 그러면 여기에다가 빨강 2를 넣을 수 있단 말이야. 물론 3도 필요한데 일단 2부터. 맞아? 그러면 이 빨강 2는 어느 자리에 있다라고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어. 아까 민트색은 2의 배수였어.
4의 배수?
4의 배수 자리 맞아?
네, 4의 배수.
4의 배수. 그 다음에 어디서 나오겠는데?
16.
16. 이 자리지.
네.
이 자리에 빨간색 2가 있겠지.
네.
그럼 100까지 4의 배수 몇 개야?
25개.
25개지?
네.
맞지?
네.
100 안에 있는 2가 마지막 빨강이지?
네.
빨간색 25개. 그 다음 이 진짜 중요해. 파랑이지.
네,
6에 있었던 거 아니야, 그지? 착각하면 안 돼. 6은 민트 2 하나밖에 없어. 파랑이는 누구의 배수 있어?
8의 배수.
8의 배수 있다는 거 이해하겠어?
네.
맞지? 그럼 100가지 8의 배수 몇 개야?
12개 맞아요.
12개 맞아?
네, 맞아요.
8 곱하기 12가 얼만데? 96이야. 12개지. 그럼 8의 배수들은 전부 다 세 번째 파랑 2를 가지고 있지.
네. 맞네.
맞지? 내가 100칸을 그리라고 했지만 100칸을 다 사용하는 건 아니지? 그러면 다 세웠을까?
3의 배수 네.
아니지. 2의 배수 다 세웠냔 말이야.
아니요.
또 있지?
아, 그럼요. 네, 그렇죠.
세 번째 2까지 했잖아.
네,
그럼 네 번째 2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는지 생각해봐야지. 네 번째 2는 누가 가지고 있어? 누구야? 끝까지 얘기해. 16이지. 16이지, 16. 16이라는 숫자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인데 첫 번째 2는 민트색에서 세어갔어 벌써 2의 배수로. 그지? 두 번째 2는 4의 배수로 빨강색에서 세어갔어. 맞지? 세 번째 2는 진짜로 파랑색이지. 네 번째 2는 노란색 하자. 누구의 배수 얘는?
16의 배수.
얘는 16의 배수겠지.
36도 나오고.
100 안에 16의 배수가 몇 개 있지?
한 5개?
야, 뭐 한 몇 개 이런 건 안 돼. 정확하게. 16은 몇 개? 6개. 더하기 6이야? 아직 끝나지 않았어? 자, 여기까지 필기하고 너희가 끝을 내본다. 도대체 M은 얼마일까? 해봐.
저희도요?
오, 5학년도 해봐. 자, 필기는 이렇게 하면 된다.
아까 4의 배수에서 두 번째 2가 등장했어, 그지? 그래서 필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첫 번째 2의 배수에다가는 민트색 2들을 전부 다 집어넣을 수 있겠지, 그지? 몇 개를 써야 돼? 무려 50개를 다 채워야 돼. 그러면 전체 칸의 절반을 채워야 된다는 거 알겠니? 짝수는 전부 다 첫 번째 2를 가지고 있지, 그지? 이걸 수작업으로 한번 다 채워볼 거야. 어디에는 2를 좀 많이 채워야 되니까 앞에 딱 붙여가지고 채우는 게 좋겠지, 그지? 아까 2 몇 개 나오는 거 봤어? 4번 나오는 것도 봤지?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50개를 다 채웠어. 이 민트색 50개가 나온단 말이야. 그 다음 빨간색은 어떻게 채워야 돼? 누구의 배수? 4의 배수지. 그럼 4, 8, 12, 16짜리에 있어야 되겠지? 곱하기 2. 그 다음에 어디에 있어야 돼? 20에 있어야겠지? 그 다음에 24에 있어야겠다, 그지? 24 어디 있어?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다. 민트색 2 뒤에다가 적어야 되는 거 맞지? 4의 배수는 이미 짝수잖아, 그지? 민트색 없는 데다가 쓰면 안 돼. 있는 데다가 뒤에. 그럼 28이면 여기에다 또 채워야 되겠지. 요렇게. 맞습니까? 그렇게 총 몇 개를 적어줘야 돼? 25개의 빨간색 2를 적어줘야겠지. 파란색도 마찬가지다. 한번 채워봐라. 세 번째 2를 한번 적어볼게. 세 번째 2 파란색이지? 맞지? 파란색 2는 누구의 배수? 8의 배수. 8의 처음으로 세 번째 2가 등장하지, 그지? 맞아? 8의 배수. 그 다음 8의 배수 얼마야? 10? 16이지. 그래서 16짜리에 얘가 들어가줘야겠지? 맞니? 자, 그 다음 또 어디에 들어가줘야 돼? 8의 배수. 8, 16. 그 다음에 어디에 있어? 24에 있겠지. 24를 조사를 해보자. 24는 8 곱하기 어차피 3이잖아. 근데 8은 어떻게 2 곱하기 2 곱하기 2 해서 세 번째 2를 가지고 있지? 첫 번째와 두 번째는 2의 배수, 4의 배수에서 다 세웠잖아. 그지? 그래서 세 번째 2를 세워주는 거야. 세 번째 2. 자, 24는 여기네. 요 자리네. 그지? 빨간색이 붙어있는 자리 중에 선택하면 되지. 어차피. 8의 배수는 이미 4의 배수고 이미 2의 배수잖아. 그러니까 민트색 2하고 빨간색 2를 다 챙겼단 말이야. 그것 중에서 자, 24 다음에 그 다음 얼마입니까? 32지. 빨간색 붙은 여기에다가 32. 그 다음 어디로 가야 돼? 40. 그 다음은 48. 그 다음은 56. 빨간색 붙은 데 뒤로 계속 가면 돼. 또 64. 그 다음은 72. 그 다음은 80. 그 다음 88. 좋습니다. 그 다음은 96. 요렇게입니다. 맞지? 그래서 8의 배수들은 전부 다 세 번째 2를 다 가지고 있단 말이야. 이걸 개별로 세면은 셀 수가 없어. 근데 나중에 이 논리를 다 듣고 나면 이거 문제 푸는데 1분도 안 걸려. 이런 표를 그릴 필요도 없고. 아직은 어리고 그냥 내가 얘기했을 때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표를 그려주는 거야. 자, 12개를 세웠지, 그지? 8의 배수마다 세 번째 2들을 다 갖고 있어. 이제 네 번째 2로 갈게. 네 번째 2는 최초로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? 네 번째 2. 네 번째 2는 최초로 누가 가지고 있다? 16이겠지, 그지? 왜냐면 16은 몇 곱하기 몇이야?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겠지, 그지? 2를 4번 곱한 수야. 그래서 처음으로 네 번째 2를 가지고 있는 애야. 네 번째 2는 무슨 색깔로 갈까? 주황색 갈게. 자, 그래서 16 여기에 하나 더 와야 되겠지, 그지? 칸을 좀 넘어섰다. 16의 배수 그 다음 누굽니까? 32지. 32 가서 요 자리네. 또 16을 더하면 48 요 자리네. 파란색 이 붙은 것 중에 하나지, 그지? 48 다음에 누구? 64입니다. 50 지나가네? 64 여기지. 또 80. 64까지 했잖아. 거기 16 더하면 또 96이지. 그래서 여기지. 되겠어? 네 번째 2. 그럼 우리가 네 번째 2까지는 아까 했단 말이야? 요거네, 요거. 6 적어놓은 거. 다섯 번째 2도 있을까?
네, 있어요.
있지요. 다섯 번째 2 있지요. 어떻게 하면 돼? 그치? 여기다 2 곱하고 26이 아니라 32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지? 그럼 32의 배수들만 다섯 번째 2를 가지고 있겠지? 자, 다섯 번째 2를 표시 한번 해볼게. 색깔을 이제 뭐 할까? 하늘색. 32. 32 어딥니까? 요거, 32. 요거야, 그지? 또 64입니다. 64 여기네. 또 96. 96 여기네. 곱하기 2. 몇 개 있어? 당연히 3개. 32의 배수가 100 안에 3개밖에 없지. 끝일까요? 아니에요. 또 누가 있어요? 여기다 2 한 번만 더 곱하면 얘가 뭐가 돼? 64가 돼버려. 64의 배수는 100 안에 하나지. 그러니까 얘로 끝이지. 이해되겠어? 이런 식으로 2의 개수를 세워준다는 얘기야. 몇 개인지 한번 세워볼게. 여기까지 더해봐라. 얼마? 75에다가 12 더하면 87이고 요거 더하면 얼마입니까? 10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얼마가 된다? 97이다. M의 답이란 말이야.
아직도 답이 안 나왔어.
2를 97번 곱했다는 얘기지. 1부터 100까지 곱하면.
5학년 이제
되겠어? 5학년은 그래도 한번 봐놓는 게 정말 좋은 경험일 것 같아. 중학교 1학년들도 못 풀어, 이 문제는. 2학년들도 못 풀어. 못 풀어요. 학교에서 다루는 문제가 아닙니다. 그렇지만 대단한 거지. 이렇게 생각하면 아, 결국 뭐야? 2의 거듭제곱수가 중요했던 거지. 2 두 번 곱하면 얼만데? 4. 2 세 번 곱하면 8. 2 네 번 곱하면 16. 2 다섯 번 곱하면 32. 여섯 번 곱하면 64를 이용한 거야. 그래서 여섯 번째 6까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아이가 64란 말이야. 되겠죠? 일단 여기까지 필기 완성하고 3 찾아볼 수 있는 사람 한번 시도해본다. 같은 방법을 쓰면 돼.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는 표시를 안 할 거야. 그리고 머릿속으로만 찾을 거야. 해봐. 자, 너희들은 거듭제곱을 배웠잖아? 2의 거듭제곱 2, 4, 8, 16, 32, 64라면 그 다음 3을 구할 때는 우리가 뭘 생각해야겠어? 3의 제곱수. 좋았어. 3의 제곱수야, 정확하게. 그치? 그럼 3의 제곱수 했을 때 50에 해당하는 걸 우리가 n으로 만약에 적는다면 50은 2의 배수 50개다 이런 뜻이었지, 그지? 자, 여기를 지우고 n을 구하는데 줄 맞춰서 한번 구해볼게. n. 50에 해당하는 것은 누구의 배수겠습니까? 얘는 2의 배수였어. 그럼 2의 배수에 해당하는 얘는 3의 배수겠지. 그럼 머릿속으로 생각해봐. 자, 이제 직접 쓰지 않는 게 목표야. 100 안에 3의 배수는 몇 개 있어? 그렇지. 그래서 33이야. 이거 모든 걸 다 알면 풀이하는데 1분도 사치야. 1분도 안 걸려. 자, 그 다음은 두 번째 3을 가지고 있는 최초의 아이가 누구야? 9잖아. 9의 배수들은? 그지? 9의 배수들은 전부 다 두 번째 3을 가지고 있겠지? 그럼 100 안에 9의 배수는 몇 개야? 11개지. 9 곱하기 11이 99니까, 그지? 그래서 11이라는 숫자가 이 빨간색에 해당하는 거지. 이 빨간색에 해당하는 거. 빨간색은 4의 배수였으면은 11은 9의 배수가 되는 거지. 그럼 세 번째 3을 가지고 있는 최초의 숫자가 누구야? 3 곱하기 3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27이야. 그럼 100 안에 27의 배수의 개수를 세워줘야 돼. 얘가 8의 배수였지, 그지? 2 곱하기 2 곱하기 2. 27의 배수는 100 안에 몇 개 있습니까? 3개 있죠. 요거지. 얘는 16의 배수였어, 주황색. 네 번째 3을 가지고 있는 애는 누구? 81이지. 네 번째 3 한번 써볼까? 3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. 9, 9, 81. 그럼 81의 배수를 찾아야 되는데 몇 개야? 100 안에. 한 개밖에 없지. 한 개밖에 없으면 그 다음은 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. 이렇게 세워주는 거야. 3의 개수를. 몇 개야? 여기까지 44 더하기 4니까 48이 되겠지. 이해되겠습니까? 자, 요 8에서 3을 떼주면 얘가 100이니까 정답은 145.
여기에서 뒤에 n이라고 한 거 봐봐. n은 뒤에 5의 거듭제곱도 있고 7의 거듭제곱도 있고 11의 거듭제곱도 있고 참 많은 숫자들이 나올 거야. 그지? 걔네들을 그냥 통째로 얘기한 거야. 그래서 n은 이 문제 푸는데 전혀 상관이 없어. 근데 만약에 문제를 바꿔서 뒤에 m, n 말고 하나를 더 붙였어. 5의 a 거듭제곱으로. 이렇게 붙었을 때 a를 한번 구해봐. 이게 문제야. 그럼 2의 거듭제곱 했지? 3의 거듭제곱 했지? 5의 거듭제곱을 이 표를 채울 필요가 있어 없어? 없어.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는지 내가 힌트 안 줘도 되겠지? 시간 한번 줘볼게. A는 얼마일까? 이 안에 5는 몇 개 있을까? 자, 5의 거듭제곱 수는 2의 배수, 3의 배수에 해당하는 것처럼 5의 배수 몇 개라고? 20개. 좋습니다. 그 다음 누구 배수로 가야 돼? 5 두 개 가지고 있는 애가 누구야? 25지. 10 아니지, 그지? 5 곱하기 5. 25가 5를 두 개 가지고 있는 숫자 중에 제일 작아. 그럼 25에 뭘 찾아야 된다? 배수를 100 안에서 찾아야겠지? 몇 개 없어. 몇 개야? 4개야, 그치? 네 번째는 100이야. 4개. 그 다음은 5 세 번인데 5 세 번 곱하면 얼마니? 그럼 넘어섰지? 더 이상 없다는 얘기지? 그래서 A는 얼마입니까? 24입니다. 그럼 1부터 100까지 곱했을 때 이 안에 5의 개수는 24개 있다라는 얘기야. 암산. 7은 몇 개 있을까?
조용히
일단 100 안에 7의 배수가 몇 개입니까? 7, 1은 7, 30이니까 7, 4. 7의 배수가 14개야, 그지? 그 다음에 누구 배수 찾아야 돼? 그렇지, 49의 배수를 찾아야지. 49의 배수가 몇 갠데? 49하고 98하고 두 개지. 여기다 추가 몇 개 해줘야 돼? 두 개 해줘야 돼. 그럼 이렇게 곱했을 때 7은 몇 개 발견된다는 얘기야? 16개 발견된다는 얘기야. 이해되겠습니까?
이렇게 이해가 조금 돼요.
이렇게 하니까 이해가 되지? 이해가 되지.
좀 어려웠어요.
굉장히 어려운 내용이야, 이게. 내가 중1도 못 풀고 중2도 못 푼다 했잖아. 중3도 거의 못 풀어, 이거는. 그러니까 교육과정에서 다루는 내용 자체가 아니야. 근데 이런 식으로 뇌를 깨워야 어려운 문제에 대한 적응이 돼서 진짜 전국 1등급 고등학교 때 그때 찍을 수 있는 거야. 이거를 중1이 중2 쉬운 거를 선행을 아무리 한들 수학을 잘하게 되진 못해. 근데 그 사실을 너무 늦게 깨닫지. 할 수 있겠습니까? 11은 몇 개 있을까? 11?
아홉 개.
몇 개 있을까? 11의 배수밖에 없겠지. 11 곱하기 11 하면 뭐가 되는데 벌써? 121이 돼서 넘어서 버려. 그러니까 11 같은 거 묻겠어, 안 묻겠어? 안 물어요. 안 물어요. 사실 2가 제일 어려웠던 거죠. 되겠습니까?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고생했어.
고생했어요.